오해를 좋아하지만. 이서하. 문의 생각을 알 리가 있나. 마음의 장벽이라도 쌓았는지. 무슨 말을 해도 꽉 막힌 사람이 있다. 아무도 들어오지 마. 문은 쌍심지를 켜고 노려본다. 본의 아니게 친절한 사람을 본의 아니게 돌아가는 문은 멈춰 있다고 생각한다. 닫혀 있다고 생각한다. 실체가 없다고 생각한다. 이것은 문이 아니라고 생각한다. 쓸 수 없는 문은 가짜다. 도끼로 자신을 찍는 나무가 아깝다. 좋은 문은 보기 쉬워야 한다. 문턱을 잘 넘어야 한다. 그러나 문은 문턱을 떠날 수 없어서 좋은 문이 될 수 없었다. 페인트 칠도 새로 하고 문고리도 명랑하게 바꿨으나 보는 사람이 없다. 스타일을 바꿔서 그런지 목소리도 예전 같지 않고 자신이 없다. 혼자 있는데 혼자 있고 싶다. 가만히 있어도 한쪽은 너무 덥고 한쪽은 너무 추운 문은 두 개의 세상을 보고 있다. 사람들은 레오퍼드를 난해하다고 생각한다. 도트무늬를 난해하다고 생각한다. 한 끗 차이라고 문은 생각한다. 차가움과 따뜻함은 성질은 변할 수 있다. 문을 연다면, 문을 연다면. 저 혼자 열리는 문을 보고 나는 깜짝 놀라고 문은 세상에 대한 새로운 오해를 시작한다. 나는 문이 아니라서 도끼는 자꾸만 도끼로 들린다. 도끼를 품어야 돼. 도끼를. 알았지? 너만 믿는다. 그렇게 문은 갔다.